오늘 날씨가 진짜 죽입니다. 그리고 제가 막 아침 일찍 9시 막 이때부터 나와봤거든요. 뭐 그렇게 일찍은 아니지만. 근데 관광객분들이 8시, 9시부터 이렇게 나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참 관광객분들 부지런합니다. <laughs> 저도 그렇지만. 그리고 포르투는 이런 무늬를 뭐라 그러죠? 이런 타일 장식이 굉장히 유명해요. 이런 툭툭이도 있네요. 그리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성당입니다. 클레리구스 성당. 포르투갈 잼미들이 단체로 소풍을 많이 나와 있고요. 여기가 그 유명한 통조림 가게인 것 같네요. 월드컵처럼도 만들어놨고 이렇게 회전차 디스플레이를 되게 잘 해놨어요. 지금 시내 곳곳에 지하철 공사 중이어가지고 구글맵에 알려준 대로 못 가고요. 뺑뺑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기 산티아고 카페가 있네요. 바닥이 되게 귀여워요. 완전 번화가에서 조금 벗어났는데 훨씬 조용하고 좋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저분이 통화를 굉장히 크게 하시네. 어쨌든 완전 번화가보다는 조용하고 좋네요. 구름, 와.
스페인에 있다가 포르투갈 와서 느낀 거는 사실 포르투갈도 스페인어랑 이렇게 비슷한 단어들이 있어서 비슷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프랑스어랑 되게 비슷해요. 발음이라 그래야 되나? 처음에는 아, 여기 프랑스 사람도 되게 많이 산다. 프랑스 사람들이 막 되게 많이 놀러 오나 보다 했는데 포르투갈어가 좀 약간 프랑스어랑 비슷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발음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스페인은 되게 이렇게 뾰족하다 그래야 되나 말이 좀 달라서 놀랐고, 그리고 여기가 휴양 도시인가요? 되게 좋아요. 되게 여유롭다고 해야 되나? 느긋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날씨도 여름에 그 선선하고 시원하고 햇빛 따가운 딱 좋은 그런 날씨고요. 정말 좋습니다. 물가도 되게 저렴하고요. 스페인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혼자 막 마트에서 제가 그냥 한 끼 정도? 한 두 끼 정도 먹을 거 장을 봐도 10유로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13,000원이 안 나오는 거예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잠깐 세포라에 왔거든요. 여기 한국 브랜드가 있어요. 닥터자르트, 빌리프 라네즈. 엄청 반갑네요. 가격은 어느 정도냐 한번 볼까? 립 마스크가 하나에 23유로. 비싸다. 우리나라에서 만 얼마 아닌가? 사이즈가 큰가? 닥터자르트 요거 시카크림. 시카크림 맞나? 진짜 비싼데? 43유로. 아, 우리나라 거니까 우리나라가 싼 게 맞겠지만 엄청 비싸게 파네요. 벌시카라는 브랜드거든요. 이거 한국 브랜드인가요? 버시카 코리아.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동 무역센터. 이거 한국 건가요? 오잉? 이곳은 포르투에 있는 큰 쇼핑몰이고요. 천장이 좀 예쁘기로 소문난 그런 곳입니다. 숙소에 잠깐 들어왔고요. 비가 와가지고 막 춥더라고요. 확실히 비가 오면은 바람이 막 불고 추운 것 같아요. 이거 마트에서 샀거든요. 왜 샀냐면은 제 앞에 이제 기다리시는 분 이걸 되게 소중히 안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맛일까 궁금해서 샀는데 한번 마셔볼게요. 무슨 맛이지? 그림처럼 베리 맛이 나는데 탄산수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맛도 저 맛도 아닌데 술에 타먹는 건가? 혹시 정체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마제스틱이라는 카페에 갔다 왔어요. 해리포터 작가분이 그 카페에서 막 글을 쓰셨다 그래서 되게 유명한 카페고 1912년인가 11년인가 그러니까 100년 전부터 있었던 카페라고 하더라고요. 가서 먹었는데 가격이 리뷰보다는 많이 올랐더라고요. 불과 몇 달 전 리뷰지만 그것보다 몇 유로 오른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되게 유명한 봄봄이라는 커피랑 토스트를 시켰어요. 토스트 한 조각이 나오는데 일단 그 봄봄은 7.5유로고 토스트는 6유로예요. 비싸죠? 자리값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의. 되게 비싼 것 같아요. 커피가 한 잔에 10,000원 정도? 일단 그냥 해리포터를 좋아한다? 한번 그런 예스러운 100년 전의 카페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 라면 추천. 그냥 보고 싶다 그럼 지나가다가 사진을 잠깐 찍으셔도 괜찮을 것 같다. 굳이 먹어야 되냐? 그거는 비추천입니다. 왜냐하면 봄봄이라는 커피는 제 입맛에는 스타벅스 돌체 라떼 맛이었는데 엄청 단 돌체 라떼 맛? 그 위에 이렇게 생크림도 올라가서 비엔나 커피 플러스 돌체 라떼 맛이었고, 그리고 그 토스트는 제가 리뷰에도 봤는데 저처럼 느끼신 분이 많더라고요. 일단 계란 토스트예요. 비린내가 확 올라가요. 확 올라와요. 먹을 때는 막 그렇게 느껴지지 않고 제가 달걀을 좋아해서 그런 비린내는 뭐 괜찮다 싶지만 조금 그런 거 싫어하신 분들은 일단 후각부터 비린내가 확 올라오기 때문에 맛있지 않으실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분위기는 참 좋다. 카페 분위기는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내일 리스본으로 넘어가요. 근데 많은 분들이 포르투갈은 리스본보다 포르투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 했는데 진짜 와서 보니까 알 것 같아요. 특히 저는 뭐 해리포터를 즐겨보진 않지만 그래도 어릴 때 이제 다 봤는데 그 골목골목이 진짜 그 해리포터의 마법사 마을 있잖아요. 그 해그리드가 술집 들어가가지고 벽 돌로 띵띵띵띵띵띵 슉 나오는데 진짜 그런 분위기예요. 그런 약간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 많이 그 작가님이 참고를 하신 것 같아요. 실제로 지나가다 보니까 빗자루를 막 손으로 만드는 가게도 있고 되게 오래된 전통 있는 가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카페처럼. 굉장히 좋고, 그리고 강이 있고 저쪽으로 좀 나가면 바다가 있고 부족함이 없는 도시다. 뭐 오래된 트램 타는 것도 재밌고 툭툭이 같은 걸로 시내 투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2층 버스 같은 거 관광버스도 있고 해서 굉장히 좋은 도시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체험하는 것보다는 걸어 다니는 것만으로도 재밌는 그런 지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더 있고 싶다. 여기는 진짜 일주일 동안 막 있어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도시인 것 같네요.
그리고 천국. 저는 포르투의 마지막 저녁을 강을 보면서 멍을 때리려고 아메리카노 샀고요. 지금 사람들이 강을 많이 구경하는 spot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다리도 있고요. 저 멀리 케이블카도 있어요.
Stop making a fool out of me.
재밌겠다.
Why don't you come and over Valerie?
그냥 앞에 사람들 따라가고 있거든요. 다리 밑이었어요. 건넌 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완전 무서워요. 무서워. 너무 무섭다. 진짜 고소공포증 있나? 저게 저건 뭘까요? 풍경이 너무 아름답고 좋거든요. 근데 커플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다 커플들이야. 진짜. 네버엔딩 계단. 여기다. 왜 이렇게 뚱뚱해? 얘네들은 집 고양이인가 보다. 엄청 뚱뚱하네, 고양이가. 저 보라색 나무가 뭘까요? 라일락일까요? 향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오, 진짜 예쁘다. 여기까지 향기가 느껴져요.
This is all you need.
Something.